해병대 채상병 사망 사건의 핵심 인물로 지목된 황유성 전 국군방첩사령관이 순직해병 특검에 출석했다. 황유성은 천구백육십칠 년생으로 서울 고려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육군사관학교 사십육 기로 입교해 천구백구십 년 소위로 임관했다. 육군본부 전력기획과장과 전력계획차장을 거치며 전력 분야 전문가로 자리매김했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국군방첩사령관을 지냈다. 특검팀이 확보한 자료에 따르면 황 전 사령관은 채 상병 사건 당시 대통령실과 국방부 고위 인사들과 수차례 통화한 정황이 드러났다. 더 큰 논란은 황 전 사령관이 부하들에게 브이아이피 관련 내용을 동향보고서에서 삭제하라고 지시한 대목인데 특검팀은 이를 명백한 기록 은폐 시도로 보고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방첩사령관에서 합동참모차장으로 승진했는데 방첩사령관이 합참차장에 임명된 것은 극히 이례적이라 채 상병 사건의 파장을 피하려는 인사라는 해석이 제기됐다. 지난 유월 전역한 황 전 사령관은 한때 전력기획 전문가로 불리며 화려한 군 경력을 쌓았지만 채 상병 사건과 함께 부정적인 이름으로 역사에 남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.